먼저 사백사십오 번 이렇게 할게. 자, 사백사십오 번. 사백사십오 번 보면 지금 이런 거야. 어떤 정사각형이 있어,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는데 이 한 변의 길이가 이야. 근데 이거의 대각, 이 정사각형 대각선 이 n이, 이게 n, n이래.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때 y는 로그 이의 ax 플러스 십. 이 함수가, 이 함수가, 이 함수가, 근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왜냐하면, 야, a가 양수라면 얘는 어떤 함수야? 이런 함수야, 그냥. 근데 a가 음수지. a가 음수면 어떤 함수야? y축 대칭한 거니까 어떤 함수야? 이런 함수야. 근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근데 이 함수가 얘랑 만난대. 만났을 때 a의 최대값을 에프엔, 최소값을 지엔이라 하자 이거야. 그래서 지금 문제는 에프 칠하고 지 이가 있어 지금. 그러면 생각해보면 이 의미는 n, n이 얼마? 칠이라고. 아, 여기가, 여기가 얼마? 칠, 칠이라고. 그러면 이 점은 얼마? 육, 육이 될 거고, 여기는 팔, 팔이 될 거고, 얘는 팔, 육이 될 거고, 얘는 육, 팔이 될 거야. 그때 F라는 건 뭐야? A의 최대값이잖아. 맞죠? 야, A의 최대값은 어떻게 생겼겠냐? 이런 증가, 최대값이니까 양수일 때가 최대값 나오잖아. 굳이 음수를 할 필요는 없잖아. 맞죠? 그러면 얘는 최, 최대값이라고 할 수 없잖아. 그러면 최대값은 어떤 함수야? 이런 함수니까 어, 어떻게 지날 때? 이렇게 지날 때냐, 이렇게 지날 때냐, 이렇게 지날 때냐 이거야. 그럼 어디 지날 때가 최대야? 육 콤마 팔 지날 때가 최대지. 근데 만약에 육 콤마 팔인지 팔 콤마 육인지 모르면 대입하면 돼. 대입해서 A의 최대값 구하면 된다고. 그래서 에프 칠은 얼마야? 육 콤마 팔 지날 때 최대값이 나올 거야. 그래서 집어넣어. 팔 로그 이에 육 에이 더하기 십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의 팔 승이고 육 에이 더하기 십이야. 근데 이의 팔 승은 이백오십육이야. 그래서 육 에이는 이백사십육이니까 A는 얼마? 사십일. 아, 이 점을 지날 때 사십일이라고. A가. 이해돼? 그러면 너희들이 이게 정말 최대값 한번 집어넣어. 그러면 사십일보다 작은 수가 나올 거야. 그래서 이때의 A는 얼마? 사십일이 나온다고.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지 이. 야, 지 이라는 건 뭐야? A의 최소값이야. 무슨 말이냐? 이 대각선 이 점이 이제 이 콤마 이일 때 이거야. 그러면 이 점은 일 콤마 일일 거고, 이 점은 삼 콤마 삼이고, 얘는 삼 콤마 일이고, 얘는 일 콤마 삼이지. 근데 A의 최소값이야, 이건. 최소값은 언제? 이렇게 생길 때지. 그러면 최소값은 언제? 어디 지날 때 최소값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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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최소값은 어디? 일 콤마 일 지날 때 최소값이 나오겠네. 됐나요? 네? 뭐 너희들 안 되면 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그림상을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 어디 지날 때? 일 콤마 일 지날 때가 최소값이 나온다고. 그래서 일 콤마 일 집어넣어. 여기 일 로그 이에 a 더하기 십. 그러면 이는 a 더하기 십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팔 나온다고. 아, 이거 최소값은 마이너스 팔이라고. 네? 그래서 사십일하고 마이너스 팔을 더해. 그러면 답 삼십삼 나온다. 다음에 사백육십오 번 갈게. 사백육십오 번. 사백육십오 번 보면 얘는 뭐 로그인데 지수지. 이게 성립하는 정수 x가 한 개가 되도록 a 값의 개수 구하라 이거야. 그래서 이엑스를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 t는 영보다 크겠지? 네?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t 플러스 사에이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결국 얘는 인수분해 되자. 사 t 마이너스 a. 그래서 t, t가 이거 해는 뭐 예를 들어 a에서 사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이때는 뭐야? a가 사보다 작은 경우. 네? 그리고 a가 사 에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리고 a가 사보다 큰 경우. 근데 이게 사가 되면 안 돼. a는 사가 되면 해가 없어. 그러면 정수의 해, 만족하는 해 개수도 없겠지. 이해돼요, 여기까지? 그러면 우린 x값이잖아, x값. x값. 이 x가 한 개만 있어야 돼. 그러면 얘는 이엑스야. 그러니까 얘는 이엑스는 사고 a 이렇게 되겠지. 먼저 이 부분 할게. 처음 거. 그러면 x는 얼마야? 이에서 로그 이에이 이렇게 되겠지. 맞나요? 근데 이 안에, 이 안에 정수가 뭐가 있어야 돼?
정수가 한 개 존재해야 돼. 그 한 개, 뭐? 일이 존재해야 된다고. 그러면 영은 여기에 있겠지? 그러면 로그 이에이는 영하고 일 사이인데 등호는 빠지지? 이게 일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면 이건 등호 가능하지. 그래서 a는 결국은 이의 영승에서 이의 일승의 a는 일에서 이 사이가 된다고. 네? 그래서 여기에서 있는 a의 정수의 개수는 몇 개 있어? a는 일 한 개 있지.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a 개수는 몇 개야? a는 한 개 있지, 한 개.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얘 범위, 잠깐, 이렇게 있을 때 얘 a의 범위는 일에서 이 이렇게 끝났어, 하나. 네? 그러면 다음 얘는 또 이엑스니까 얘도 어떻게 x는 이에서 로그 이에이잖아. 그러면 얘 그래프 보면 또 이에서, 아, 이는 포함 안 하지. 포함을 안 하지. 이에서 이렇게 있어. 로그 이에이. 그러면 여기 뭐가 있어? 삼이 있어야지. 그러면 여기 뭐가 있어? 사가 있어야지. 그러면 로그 이에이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지. 그러면 a는 이의 삼승이니까 팔이고 이의 사승이니까 십육이지. 그럼 여기에서 a는 몇 개 있어? 여덟 개 있지. 그래서 얘는 한 개 있고 여덟 개 있으니까 답 얼마? 아홉 개. 네? 다음에 사백육십칠 번 갈게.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에 사백육십칠. 사백육십칠 번 보자. 사백육십칠 번 보면 x는 k야. 그리고 y는 로그 이엑스. 그리고 얘 마이너스 y, 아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칠 마이너스 x. 야, 얘 그림은 어쨌든 뭐 얘는 이런 그림이지. 그러면 얘는 원래 마이너스 x는 이런 그림이야. 그치? 이거 마이너스 없어요. 근데 얘 마이너스 붙이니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얘 그림은, 이 그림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긴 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한번 그림을 대강 그려보면 뭐 점근선은 지금 뭐야? 얘 점근선은 영이니까 일에서 이런 식으로 가겠지. 얘 점근선 얘 영 되는 게 칠이잖아. 돼? 그리고 칠이고 육일 때 육일 때 육일 때 뭐야? 영이지. 그러면서 얘는 어떤 형태야? 이런 형태로 간다고. 이런 형태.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에이비가 그리고 x는 k, x는 k가 영에서 칠 사이, 영에서 칠 사이니까 얘는 생각해보면 얘는 이렇게 갈 거고 얘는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되겠지. 근데 에이비가 삼일 때 k값의 곱에 구하래 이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는 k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이게 x는 k. 그러면 얘, 이거 에이비라고 하면 얘 길이가 삼이다 이거 지금. 맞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수도 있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 x는 k가 얘 길이가 삼일 수도 있지. 당연. 예를 들어서 이렇게 x는 k가 있으면 여기에서 삼이 나올 수도 있겠지. 그건 모르는 거야. 근데 잘 봐. 이걸 A, 이 점에서 만난 걸 A면 이 점은 A고 이 점은 B가 되는 거야. 근데 누가 큰, 얘가 지금 얘가 큰 거고 얘가 작은 거지. 근데 여기에선 얘가 큰 거고 얘가 작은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야 A에서 B 얘 거리 얘 거리 구할 때 얼마? B 빼기 A지. 근데 A가 큰지 B가 큰지 모르지. 그럴 때 어떻게? 절대값 씌우면 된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누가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이 두식 로그 이 케이에서 x가 k 얘에서 얘 빼버리면 되지. 더하기 로그 얘 칠 마이너스 k 이 거리가 얼마? 삼이 나온다 이 뜻이야. 그때 뭘 구하래? K값의 곱을 구하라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얘 정리하면 절대값 로그 얘 k 칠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은 삼이다 이거잖아. 맞아? 그러면 이 넘기면 k 칠 마이너스 k는 이거의 절대값은 결국 얼마? 넘어가니까 얼마? 이의 삼승이니까 팔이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 정리하면 얘 정리하면 그냥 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칠 케이인데 절대값 씌웠다니까 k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로 보고 이게 풀마 팔 이렇게 쓰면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네, 풀마
절대값 풀면
풀마팔이 아닌
뭐? 응.
팔분의 일입니다.
이의 삼승인데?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절대값 풀면 미안. 이거 육에서 절대값을 잘못 풀었지? 얘 절대값 풀면 하나는 로그 이에 k 칠 마이너스 k는 결국 얘는 삼이 될 수 있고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있다 이거야. 됐나요? 그래서 얘 정리하니까 이 넘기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칠 케이는 이에 삼, 팔이 될 수 있고 얘 넘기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칠 케이는 이의 마이너스 삼승이니까 얼마? 팔분의 일이 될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얘 정리한 게 처음 거는 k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 플러스 팔은 영. 이 식이 하나 나온 거고 얘 정리한 건 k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돼? 근데 k값이 곱이니까 요게 k값을 곱은 팔이지. 얘 k값을 곱은 팔분의 일이잖아. 근데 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 일 나오겠네. 네? 다음 사백육십구 번 갈게. 사백육십구 번. 사백육십구 번 보면 로그 삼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사 로그 삼분의 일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 먼저 부등식 나오니까 진수 조건 x는 사보다 크고 x는 이분의 오보다 크니까 x는 사보다 크다. 이게 진수 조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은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니까 부등 바뀌, 바뀌겠지. 그래서 얘 넘어가니까 x는 일 이거지. 근데 x는 일보다 크고 얘 일보다 커야 돼. 근데 x는 사보다 커야 돼. 그래서 답은 뭐야? x는 사보다 크다. 아닌데. 아, 부등호 방향이 잠깐만. 어, x는 잠깐 왜 그래? 모든 x값에 아, 한 자릿수. 모든 한 자릿수니까 뭐야? 오, 육, 칠, 팔, 구. 이거 다 해라 이거야. 십사, 십사. 십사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이십팔에 칠 하니까 답은 삼십오 나오겠네. 한 자릿수니까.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칠백, 사백칠십 번. 사백칠십 번. 얘는 지금 로그 삼의 a분의 x 로그 삼의 a분의 x제곱 더하기 이는 영. 그래서 얘 분리할게 그냥. 얘 로그 삼 엑스 더하기 로그 삼 에이 그리고 얘는 앞에 하고 내리니까 로그 삼 엑스, 어, 여기 빼기지? 빼기 로그 삼 에이. 그리고 더하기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로그 삼 엑스를 t를 치환할 거야 그냥. 그러면 t 하면 얘 t, 얘 t잖아 그냥. 얘 t. 그러면 얘 분배할 거야 이제. 이 티 제곱 어, 마이너스 얘고 마이너스니까 얘랑 얘랑 하니까 삼 로그 삼 엑스 a a의 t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플러스 로그 삼 에이의 제곱에 더하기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됐나요 여기까지? 연산 계산한 거지. 근데 모든 t에서 항상 뭐야 성립해야 되니까 판별 t는 영보다 작거나 같지. 그럼 판별 t 쓰면 뭐 이거의 제곱이니까 구 로그 삼 에이에 삼 에이에 이거 제곱 빼기 사 했으니까 팔, 그리고 로그 삼 에이 제곱, 그리고 빼기 팔이니까 빼기 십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맞아? 그래서 얘 정리하니까 로그 삼 에이의 제곱 빼기 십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건 사의 제곱이지. 그래서 로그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사에서 사 사이가 되겠네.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a는 결국 뭐야? 삼의 마이너스 사 승. 얘는 삼의 사 승이지. 그러면 이거 최대값은 삼의 사 승이고 최소값은 삼의 마이너스 사 승이잖아. 얘를 곱하네. 근데 역수관계니까 답은 일 나오겠네. 됐나 여기까지? 답은 일. 최대값 최소값 곱이니까. 다음 사백칠십팔 번 가자. 사백칠십팔 번. 야, 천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어, 로그 이엑스랑 y는 로그 이엑스 교점의 y좌표를 a, b라고 하자. 그러면 n이니까 하나의 a는 결국 이의 n승이고 b는 로그 이의 n이지. 근데 이거 합 이엔 더하기 로그 이엔 이게 뭐가 돼야 돼? 어, 백보다 큰 자연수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근데 n이라는 건 뭐야? 천 이하.
그러면 이게 자연수가 되면 얘는 기본적으로 자연수잖아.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n은 뭐가 돼야 돼? 이의 k꼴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근데 둘이 더해서 결국 자연수가 되니까 만약에 n이 예를 들어서 n이 이의, n이 이의 제곱이라고 하면 얘는 사잖아. 그러면 십육이고 얘는 키키바지 이니까 백이 안 넘어. 그래서 n이 이의 삼 승이라면 이의 삼 승은 결국 팔이잖아. 그러면 얘는 이의 팔 승 더하기 삼이 되는 거니까 백보다 커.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건 결국 뭐야? 이의 삼 승부터 된다고. 그러면 이의 사 승, 이의 오 승, 이의 육 승, 이의 구 승까지 가능하겠지. 근데 이의 십 승은 천이 넘어가니까 안 되니까 이만큼 있으니까 몇 개? 일곱 개. 답 삼 번. 다음에 사백칠십구 번. 사백칠십구 번 보면 예. 로그 x의 제곱 더하기 로그 y의 제곱 하고 로그 x의 제곱 더하기 로그 y의 제곱, 그리고 x분의 y 이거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해서 그 최대값 최소값 이거의 최대값 구해서 m, m 구하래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 지금 바로 안 되니까 로그 x를 x라고 하고 로그 y를 y라고 해 그냥. 그러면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얘는 얼마야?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야. 이렇게. 그러면 얘 넘기면 얘 넘기면 뭐야? 원방이지. 중심이 얼마? 일 콤마 일이고 r제곱은 일 제곱 일이니까 얼마? 이니까 r은 얼마? 루트 이인 원이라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 얼마? 루트 이인 원이라고. 네? 근데 얘 최대값인데 나는 지금 뭐야? 이건 대문자 X, 대문자 Y잖아. 그러면 이거의 값을 모르는 거야 내가. 그러면 K라고 해서 근데 난 대문자 X니까 얘를 양수를 어떻게 해? 로그를 취해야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로그 Y 빼기 로그 X는 로그 K야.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는 뭐야? y고 x고 로그 k 이렇게. 그래서 얘는 x 빼기 y 플러스 로그 k는 영. 뭐야? 직선이지. 이 직선이 얘 만나, 이와 만날 때 최대값 언제야? 기울기가 얼마? 일이니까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 최대값이 나오겠지. 그러면 접하면 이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가 얼마라는 거야? 루트 이잖아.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까지 거리 식 어떻게 돼? 점과 직선 사이까지 거리 뭐야? by 플러스 y 플러스 c는 영. 이 직선에서 얘까지 이른 거리 d. 이게 엑스 원, 와이 원이면 d는 어떻게 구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절대값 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까지 거리니까 루트 얘제곱 얘제곱이 이, 일, 일 집어넣고 절대값 로그 k는 루트 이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로그 k는 절대값 로그 k는 이가 돼야 된다는 거 아니야? 다 했어. 이제 끝났어. 그래서 로그 k는 얼마 돼? 이하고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면 이때 k는 뭐가 돼? 십의 제곱이 되고 이때 k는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 되지. 그러면 이게 뭐야? 대문자 m이고 얘가 소문자 m이지. 근데 m분의 m 하니까 십의 사승 이렇게 해서 나오면 돼. 돼? 됐죠.